세상의 모든 콘텐츠를 리뷰한다. 콘뷰. 안녕하세요, 플랑.
앵두예요. 콘뷰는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어요.
네, 이번에 리뷰해볼 콘텐츠는 스트릿 우먼 파이터 시즌 투입니다. 첫 번째 코너, 볼까 말까. 앵두는 본다, 안 본다?
나는 본다. 너무 추천해. 음.
음, 왜, 왜, 왜?
나는 스우파 일이랑 스걸파도 다 봤거든. 다 챙겨봤거든.
아, 찐이네.
어.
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특히 경쟁 프로를 미치는 사람들이 많잖아. 어, 좀 삶이 심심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꼭 봤으면 좋겠고, 특히 그리고 엠넷 경쟁 프로그램이 악마의 편집이 있긴 하지만 재미, 어, 재미는 있잖아.
그치. 어. 아, 자극적이지. 음,
그래서 한 번쯤은 볼만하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한 명을 픽해서 서사에 과몰입을 하는 그러면서 보면은 재미가 더 쏠쏠한 것 같아.
음, 음. 어. 맞아.
응.
엠넷이 만들어주잖아?
맞아, 맞아.
과몰입하라고 그들의 서사에.
응. 음. 그리고 경쟁 프로 특성상 다 열심히 대결을 준비하잖아. 그런 과정에서 그 짱인 사람들을 보면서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자극을 받기도 하는 것 같아서 어, 여러모로 추천하는 프로그램이야.
어. 어, 맞지.
플랑 언니는 스우파투 추천해?
나는 무조건. 난 너무 좋아.
음,
너무 재밌어. 대리만족이 있어. 내가 몸치거든.
음, 음.
앵두 혹시 춤 잘 춰?
아니, 나 춤 잘 못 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춤 잘 추는 사람 찾기가 은근 힘든데 거기는 모든 사람이 다 잘 추잖아.
음, 맞아.
그래서 대리만족이 되더라고. 그래서 난 방청 신청도 했거든.
음.
떨어지긴 했는데 내가 언젠간 꼭 갈 거야.
직접 가서 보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
에너지가 다르대.
음.
친언니가 콘서트 갔다 왔었거든? 스우파 원 콘서트?
아, 음.
근데 실제로 보면 에너지가 다르다고 하더라고. 나는 언니랑 맨날 과몰입하면서 보는데 우리 언니는 댄스 학원까지 알아보더라고.
음. 아, 진짜?
어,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대리만족을 시켜주고 있지 않나.
음,
그리고 앵두랑 비슷하게 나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 생각이 드는 게 거기 모든 사람들이 우승하려고 이기려고 진짜 이악 물고 하잖아.
음, 맞아.
생각해보면 내가 그렇게 이악 물고 한 게 뭐가 있을까 생각도 들더라고.
음, 음.
그래서 아, 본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지. 두 번째 코너 인물분석. 앵두의 최애 팀 그리고 최애 인물 하나씩 뽑아줘.
나는 최애 팀이 츠바킬인데, 어, 어, 탈락을 했지만, <laughs> 진짜 가장 마음에 들었어.
어, 어, 아, 아쉽겠군. 음,
원래 처음에는 한국 댄스 팀도 모르는데, 일본은 더 모르잖아.
음,
다른 나라에 와서 더 힘들었을 것 같은데, 댄서들끼리 열심히 힘을 합쳐서 하는 모습들이 기억에 남았고, 크루 내 멤버들을 소개해보자면, 일본을 대표하는 안무가 아카넨, 섹시미를 뽐내는 사야카, 걸스 힙합이 주종목인 미키, 찐 battler 모모, 아크로바틱까지 잘하는 유메리, 막내와 박자깨기를 맡고 있는 레나, 이렇게 총 여섯 명이 그룹에 속해 있는데 네 명이 삼십 대야.
어, 응.
처음 알았어.
어, 나도 몰랐어.
어, <laughs> 네 명이 삼십 대고 전혀 그렇게 안 보이잖아.
완전 귀여워 보이는 느낌이 많았는데.
어. 그니까. 어. 응.
아,
그래서 이렇게 키워드를 나눠서 소개를 했지만 여섯 명 모두 완전 댄스 신동인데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 제이와이피 케이팝 매치를 했을 때 세 팀이 삼십 초로 안무 대결을 했잖아.
응. 어,
거기서 유일하게 제외팀 투표에서 영 표를 받았잖아.
그니까.
어, 그때부터 딱, 와, 진짜 쩐다 이러면서 열심히 봤는데 금방 탈락을 해버렸어. <laughs>
근데 난 마지막 탈락 배틀 때도 너무 잘했는데 아쉽더라.
응, 맞아. 그리고 최애 댄서는 츠바킬 멤버에 속해 있는 레나야. 어, 나 원래 일본어를 귀여운 여자 사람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
음. 아,
귀엽잖아, 일본어.
어, 귀엽지.
어. 그래서 귀여운 거 플러스 귀여운 건 더 귀여운 거니까.
어.
어, <laughs> 너무 귀여워서 일단 눈에 들어왔고, 그리고 요즘에 인스타 같은 데서도 스우파 짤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한국어를 엄청 많이 쓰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막 짱구 같다고 인스타에 많이 뜨는 걸 봤거든?
어,
그때부터 헐, 너무 귀여워 이러면서 친구들한테 공유하고 그랬어. 그 twerk 준비할 때 카프리랑 레디랑 다른 댄서들이랑 어, 같이 잘 협력하는 모습과 메인 댄서도 차지할 만큼 춤도 잘 추니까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
어. 아, 맞아. 그 몸이 되게 유연하던데.
어. 맞아, 맞아.
막내야, 그러면? 레나가?
어, 막내야. 어.
아, 어, 어린이다.
스물다섯 살이야. 아, 어.
삼십 대 언니들이랑 크루를 했구나.
응.
음, 음.
그 인스타 보니까 되게 한국도 엄청 자주 오더라고. 그- 어, 그래서 더 호감.
아, 진짜 좋아하는구나. 아, 한국을 사랑해주는 일본 댄서.
<laughs> 어, 어.
음.
플랑 언니는 가장 one pick인 댄스 팀이 누구야?
나는 일단 댄스 크루는 마네퀸.
응. 음,
나는 마네퀸이 좋은 이유가 되게 여러 장르 댄서들이 모여 있더라고.
응.
스우파 때문에 결성된 크루라 그런지 다양하게 이렇게 모집한 것 같아.
아, 진짜.
그래서 나도 팀 소개를 하면 waacking, krump, 코레오 댄서가 섞여 있는데 리더는 핑키와이고 왁시 그리고 윤지 그리고 세라가 waacking하는 댄서, 버키는 krump하는 댄서, 그리고 레드릭과 핑키와이는 코레오 댄서.
음, 음,
그래서 균형이 잘 맞더라고. 그리고 내가 메가크루 영상을 얼마 전에 봤는데 구성이 약간 뮤지컬 같았어.
음. 맞아.
그래가지고 보는 맛이 있다.
음, 거기 립제이랑 윈터까지 등장하니까.
어, 그니까 립제이 나왔을 때 오, 오, 일 차 오 하고 윈터 나왔을 때 오, 어, 그런 느낌.
맞아.
그리고 레드릭이 에스파 안무 같은 거 되게 많이 짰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서 그런지 안무 구성이 좋아.
맞아, 맞아.
케이팝과 잘 맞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라 나는 마네퀸을 제일 좋아하고 댄서로만 따지자면 커스틴을 좋아해.
응. 음.
커스틴 너무 멋있지 않아? 그 그루브가 한국에서 나올 수 없는 어 카리스마도 있고 그래서 난 되게 나이가 꽤 있을 줄 알았어.
어, 맞아. 진짜 멋있어, 그냥. <laughs>
너무 노련해 보이길래.
응,
근데 구십팔 년생이더라고. 그래서 어, 이 나이에 이렇게 성공하고 리더십도 있고 춤도 잘 추고 다 하네. 그- 그리고 되게 매너도 좋고.
맞아.
음, 그냥 스우파를 아 무조건 이기겠다 해서 나온 게 아니라 아 약간 즐겨보고 싶다 이렇게 나온 느낌이.
응. 좀 알리고 싶어서. 응.
어어어. 한국 케이팝도 체험해보고 한국도 체험해보고 싶어서 나온 느낌. 그리고 커스틴을 조금 소개를 해보자면 커스틴은 로열 패밀리 크루래. 나는 몰랐는데 로열 패밀리가 해외에서는 유명한 가수들이랑만 하는 저스틴 비버나 리안나 막 이런 진짜 세계적인 스타들이랑만 협업을 하는 그런 크루인데 거기에 또 이인자라고 하더라고.
응. 응.
구십팔 년생인데.
진짜 쩐다.
어, 멋있어, 멋있어. 그리고 에너지가 커스틴은 특기이자 장점인 것 같고, 혼자 추는데 그냥 황소가 추는 것처럼 무게감이 있어.
응. 그니까 무대 하나를 혼자 다 쓰던데, 완전.
어, 다 쓰고, 특히 리더 계급 그거 할 때 바다랑 있는데, 키는 바다가 훨씬 큰 것 같기는 한데, 절대 파워에서 안 밀려.
어. 응, 맞아.
너무 고민되더라고. 아, 바다가 이기려나? 아, 커스틴이 이기려나? 약간 이런 느낌?
음.
세 번째 컨텐츠, 시사 and 이슈 토크. 첫 번째로 스우파투의 흥행 요인 뭐라고 생각해?
나는 스우파 원이 너무 흥했잖아.
어,
응, 그래서 다들 일단 챙겨본 것 같고, 음, 경쟁 프로라도 너무 싸우는 모습만 보여주면 지치기 마련인데 되게 댄서들의 케미나 과몰입할 수 있는 스토리가 들어가니까 보여주는 재미랑 감동이 같이 줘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 같아.
어, 똑같아, 나도. 응, 응,
음, 연예인 예능은 많지만 댄서만을 다루는 예능은 상대적으로 적잖아.
응, 응.
어, 그래서 더 호기심이 생겨서 사람들이 많이 보는 것 같아.
그니까.
음.
음, 무섭지 않아? 가끔 이렇게 싸우는 듯한, 어어어.
어, 맞아. 기빨리는 느낌.
와, 저 뼈도 못 추리겠다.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
응.
어.
그래서 맨날 강다니엘 엠씨가 맨날 눈치 보잖아, 막. 어, 약간, <laughs>
음, 눈치 보다. 호호호호. 막 이런, 잽잽!
맞아.
막 이런.
스우파 투 흥행 요인이 뭐라고 생각해?
나도 앵두랑 똑같이 일단 스우파원이 너무 잘 됐어.
응,
화제성은 물론이고 유튜브 쇼츠나 그런 챌린지 이런 면에서도 짱이었잖아. 모든 사람들이 노제 헤이마마 추고 길거리에서도 헤이마마 노래 엄청 나오고 그래서 스우파원이 너무 잘 된 것도 하나의 요인인 것 같고 근데 또 이번에는 해외 크루들도 초청했잖아.
응, 응.
세계적인 크루라는 커스틴 포함해서 잼 리퍼블릭도 초청하고 일본의 츠바킬도 초청하고 이렇게 약간의 변화를 준 것도 나는 어, 더 풍성해져서 작가분들이 참 똑똑하시다 이런 생각을 했어.
응. 더 볼 재미가 생긴 것 같아. 응.
그럼 두 번째로 춤 그리고 댄스 씬에 대해서 앵두는 그동안 어떻게 생각했어?
나는 취미로 나 한국 무용을 배우고 있거든? 어, 나 한 유월부터 했어.
어, 진짜 언제부터?
그럼 이제 삼 개월 됐어, 삼 개월.
아, 학원 다니는 거야?
어.
학원? 어.
어, 그래서 삼 개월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음,
따로 운동을 안 하는데, 운동은 귀찮은데, 춤을 추면 즐겁고 동시에 칼로리 소모도 되니까 좀 일석이조인 것 같아.
음.
그래서 춤추는 게 활발해지는 에너지를 많이 얻을 수 있는 것 같아.
칼로리 소모 많이 돼?
어, 많이 되는데 그만큼 많이 먹어서.
어. 아, 뱉은 만큼 이렇게 채워넣는.
어, 스우파 보면서 춤으로 배틀을 많이 하기도 하지만 싸운 사이에서 서로 화해하려고 춤을 추고 그러는 경우도 있잖아.
그치?
어. 그래서 춤으로 대화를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신기했던 것 같아. 음.
음, 음,
그리고 댄서들의 대우가 정말 안 좋았다고 하잖아. 프로가 시작되기 전에는.
음.
근데 일이 잘 되면서 댄서 직캠도 엠카에서 공식 채널에서도 보여주고 여러모로 춤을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들에게 좋은 희망이 된 것 같아서 좋은 영향력을 준 것 같다고 생각해.
그니까 기획을 참 잘한 것 같아. 음.
그니까 음. 춤이랑 댄스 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나는 방금 전에 앵두도 살짝 짧게 말해줬는데 춤으로 대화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음,
말이 없지만 언어로 말하진 않지만 춤만 봐도 서로 감정을 교류하고 있는 게 보여진달까? 아, 둘이 약간 사이가 안 좋다. 춤으로 싸우는 것 같다라는 것도 느껴지고 아니면 오, 춤으로 협동하는 느낌도 느껴지고 배틀할 때는 즉흥으로 하는 거잖아.
맞아.
근데 상대방의 움직임을 보고 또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하더라고.
음. 약간 동시에 같은 춤 추기도 하고.
어, 동시에 같은 춤 추기도 하고 맞춰본 것도 아닌데 꼭 맞춰본 것처럼 어울리게 하던데 난 그게 하나의 대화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래서 아, 멋있다. 저렇게 하기까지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
음.
라는 생각이 드는 게 춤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나도 댄스 씬 하면 너무 생소했거든. 근데 스우파 때문에 알게 된 게 그 배틀하는 댄스 씬 그런 대회가 있는지도 몰랐어.
음,
그게 되게 세계적으로도 많이 활성화가 돼 있다고 하더라고.
맞아.
그리고 한국 댄서들이 많이 우승을 한데 멋있더라.
진짜.
응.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디제잉은 디제잉 하고 있고 즉흥으로 나오는 노래에 맞춰서 관객들의 호응도 유도하고 그 열기가 너무 멋있는 것 같아.
그니까. 음. 열기가 어, 대단한 것 같아.
그래서 기회가 되면 그런 댄스 씬에 있는 경기 한번 보러 가고 싶은 느낌도 들더라.
음, 운동 경기처럼 재밌을 것 같아. 음.
응, 기가 빨릴 것 같기도 한데 에너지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세 번째 키워드 우승팀과 엠브이피. 자, 앵두야 추측해보자. 누가 우승할 것 같아? 그리고 또 엠브이피도.
나는, 음, 나는 원밀리언이 우승을 할 것 같아.
어,
우승팀 선발 과정에서 유튜브 조회수가 있잖아. 들어가잖아?
응.
근데 워낙에 한국에서뿐만 아니고 외국에서도 이름이 알려져 있어서 그걸 무시를 못할 것 같아. 어.
압도적이더라.
응.
조회수가.
이번에 메가크루 미션도 일 등이더라고, 조회수가.
아, 지금까지?
어, 어, 어.
어,
그래서 이걸 진짜 무시를 못하겠다 생각을 했고 그만큼 또 춤을 잘 추니까 이번에 그거 메가크루 영상을 봤는데 진짜 멋있더라고.
응, 응.
음.
어, 너무 잘 만들었던데?
그니까 한국이 주제인 것 같은데 엄청 잘했던 것 같아. 그리고 한국 경쟁 프로인 만큼 케이팝 미션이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원밀리언이 되게 막강하다고 생각을 해서 나는 우승팀을 원밀리언으로 추측해봤어.
근데 원밀리언 이기면 드라마겠다.
응, 맞아.
초반에 위기와 역경이 많았는데 거기에 우승?
응, 응.
그러면 서사 뚝딱인데? 어.
그래서 엠넷이 좋아할 것 같아. 그렇게 이기면.
아, 혹시 그래서 초반에 좀 어려운 부분을 많이 보여줬나?
그럴 수도 있어. 원래 그런 거 좋아하잖아.
그럼 완전 빅픽처다. 어.
<laughs>
그러면 누가 제일 개인으로 따지면 잘 될 것 같아?
나는 바다. 음.
음,
지금도 솔직히 가장 인기가 많잖아. 언급이 가장 많이 되고.
그치, 그치.
키도 크잖아. 백칠십사 점 구래 백칠십오잖아. 어.
백칠십오? 진짜 크시네. 와.
그리고 리더미, 뿜뿜 약간 다 그런 매력들을 많이 보여주는 것 같아서 여자 팬들을 엄청 사로잡고 있는 것 같거든?
어, 그러니까 막 김연경 닮은 꼴이다.
응. 맞아, 맞아.
인스타에 엄청 뜨더라.
응. 그래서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들이랑 심지어 춤도 엄청 진짜 부족한 데가 없잖아?
그니까.
어, 그래서 완벽한 댄서 같아서 오르릴만 남은 것 같아서 나는 엠브이피로 바다를 선택했어. 응.
음,
플랑 언니가 추측하는 우승팀은 어디야?
나는 팬심이 조금 많이 섞여 있긴 한데, 난 마네퀸이 우승할 것 같아.
음,
왜냐하면 한 명 한 명의 역량이 너무 좋은데 조화롭기까지 해.
음, 맞아.
그래서 나는 마네퀸 팬이 되기 전부터 배틀만 보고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다 외운 팀이 마네퀸이 유일하더라고.
아, 진짜?
어, 제일 잘 보이는 거야.
음,
그 세라도 중심 잡는 그거 할 때 반했고, 왁시랑 윤지는 커스틴과 대결할 때 많이 보여줬고, 레드릭도 갈등의 주인공이 되면서 분량도 많아졌고, 오히려 리더인 분이 오히려 분량이 적을 정도로 팀원들의 그런 에너지가 많은데, 그래서 나는 늘 신선한 무대를 보여주는 것 같더라고.
음. 윤지. 응. 어, 응,
그래서 늘 다른 모습을 보여주다 보면 우승까지 직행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가 생각하는 우승팀은 마네퀸.
응,
그리고 제일 잘 될 것 같은 인물 한 명을 뽑자면 나도 앵두랑 똑같이 바다인데 노제랑 닮은 건 아닌데 느낌이 비슷하지 않아?
응. 노제랑?
어, 혼자 팀을 이끄는 느낌이기도 하고 제자들이랑 이렇게 나왔다.
음. 아, 그건 맞, 음.
어, 크루를 결성해서 나왔고 본인의 역량도 뛰어나고 여자들이 좋아하고 <laughs> 이런 공통점들이 많은 것 같고 댄서로의 능력도 출중하고 리더로서의 리더십도 갖춘 그냥 육각형 사람이 아닌가.
응. 아, 맞아, 맞아. <laughs> 응. 그니까.
음.
그냥 완벽한 댄서.
어, 완벽한 댄서. 거기다 분량도 많아.
음.
끝났지.
그럼 마지막 코너 드르륵 탁. 앵두가 제일 재밌게 본 배틀이나 무대 있어?
나는 리더 계급 뮤비가 가장 인상 깊었거든. 음.
음.
그게 원래 스모크 노래가 나는 개인적으로 안무가 없었을 때는 별로였단 말이야. 어, 노래가, 어, 노래가 너무, 응?
아, 노래만 들었을 때?
이게 뭐지? <laughs> 이랬는데 바다가 안무를 너무 찰떡같이 쳐가지고 거기에 노래에 춤이 들어가니까 진짜 춤이 노래를 멋있게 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이해를 했거든?
응. 오.
음. 진짜 멋있었고 그리고 지금도 막 인스타 챌린지로 유행을 하고 있잖아. 스모크 챌린지로.
응, 응.
그래서 그만큼 안무가 정말 신의 한 수 같았다고 생각을 해.
챌린지 현대무용 그걸로 한번 해주면 안 돼?
어? 그건 너무 어려워. <laughs>
<laughs> 어, 단호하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뮤비에서도 리더들만의 파워가 되게 잘 느껴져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응.
응.
다 잘 추더라.
맞아, 맞아. 좀,
본인의 딱 그 춤선이라고 해야 되나?
응.
그게 확실하신 것 같아, 리더는.
응. 역시 리더는 리, 어, 진짜 그렇게 생각을 했어.
리더가 아니다. 괜히 리더가 아니다. 음,
플랑 언니가 고른 가장 인상적인 무대는 뭐야?
나는 브리더 계급의 뮤비 말고 메인 댄서를 쟁취하기 위한 배틀 다 같이 쳤던.
음. 아,
왜냐면 무대를 짰던 라트릭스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잘하고 나는 거기서 사야카가 너무 섹시했어.
음, 사약한, 맞아.
어. 늘 어딘가 구멍이 뚫려 있는 바지를 입고 오잖아.
<laughs> 어,
근데 그게 너무 찰떡이야. 근데 아까 삼십 대라는 얘기를 듣고 아, 관록에서 나오는 섹시미였구나 라는 생각도 들었고 춤선이 너무 예쁘시더라.
음, 너무 잘 어울려. 응, 맞아.
그리고 레드릭과 갈등도 나는 재밌었어.
나 재밌었어.
딱 엠넷 같은 편집이었는데 거기에 엠넷이 어그로에 들어와에 나는 들어갔지.
응. 근데 그거 병원에서 만나는 장면도 어, 그게 뭔가 이어지는 것 같아서 재밌었던 것 같아.
어. 둘이 완전 짱친 된 것 같던데. 인스타도 서로 마팔돼 있고.
아, 진짜?
어. 역시 싸우고 나서 더 단단해진 느낌.
응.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재미와 자극과 그리고 멋짐을 다 보여준 배틀인 것 같아서 브리더 계급의 안무 메인 댄서 선정 배틀이 제일 인상에 남아. 지금까지 스트릿우먼파이터 시즌 투의 리뷰였습니다. 다른 콘텐츠 리뷰로 다시 만나요.
콤바.
콤바!